십 년간의 결혼 생활을 마무리하고 이 년 전 이혼해 혼자서 아이 키우고 있는 돌식맘입니다. 혼자 힘으로 돈 벌고 살림하고 자식까지 키우는 게 여간 쉬운 일은 아니네요. 그래도 이 이혼을 후회해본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아들이 이따금씩 아빠가 보고 싶다고 칭얼댈 때는 있는데 그때 미안한 마음이 드는 것만 제외하면 말이죠. 만약에 제가 가정을 지키겠답시고 이혼하지 않고 시댁이 원하는 대로 다 해줬다면, 꾸역꾸역 억지로 참고 그렇게 살면서 버텼다면 모르긴 몰라도 혈압 때문에 뒷목 잡고 쓰러져서 제명에 못 살았을지도 모르겠네요. 제 인생을 돌이켜보면 썩 순탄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과거 아버지께서 빚보증을 잘못 서는 바람에 멀쩡했던 집안이 한순간에 폭삭 주저앉아 버렸거든요. 지금은 어떻게 잘 이겨내서 평범하게 지내고 있긴 하지만 제가 결혼할 때만 해도 저희 집에서 그 어떤 지원을 기대할 만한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반면에 시댁은 저희 집과는 다르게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집이었습니다. 남편 아래로 저랑 나이차가 얼마 나지 않는 신우가 있는데 한참 사회생활 해야 할 나이임에도 집에서 놀고 먹고 있었고 하고 싶은 공부가 있다고 해서 시부모님이 선뜻 당신들 돈으로 유학을 보내주는데 그것만 봐도 저희 집과 비교해서 많이 여유가 있는 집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부럽기도 했었죠. 하지만 그런 넉넉한 형편에도 불구하고 시댁에서는 저희에게 그 어떤 지원도 해주지 않았습니다. 거기에는 이유가 따로 있었어요. 시어머니는 저희가 돈이 없으면 없는 대로 시댁에 들어와 당신들 모시고 살 것이라 생각했던 거였죠. 시어머니가 간과하고 있었던 건 제가 모아놓은 돈이 어느 정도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애초에 저도 집에서 아무런 지원을 받지 못하는데 시댁에서 아무 지원을 안 해준다고 해서 그게 섭섭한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비록 남편이 당시 모아놓은 돈이 그동안 제가 모아놓은 돈과 비교했을 때 보잘것없이 초라한 액수긴 했지만 애초에 시댁 지원이 없다고 해서 결혼을 포기할 생각이었다면 남편의 청혼부터 거절했었을 겁니다. 당장 모아놓은 돈이 얼마 차이 나는 것보다 같이 꾸려나갈 미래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저였거든요. 그리고 돈이 아무리 없다고 해서 시댁에 들어가 빌붙어 살 생각은 더더욱 없었고 말이죠. 그래서 결국 시댁에 들어와 살라는 시어머니의 제안을 거절하고 저희들이 모아놓은 것만 가지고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모아놓은 돈에다 대출을 더 받아서 전세로 신혼집을 구했어요. 남편이 모아놓은 돈을 가지고는 혼수를 마련했습니다. 다행히 결혼식 비용은 축의금 들어온 걸로 대충 다 처리할 수 있었어요. 그 와중에도 조금이나마 아껴보겠다고 신혼여행도 케이티엑스 타고 경주로 짧게 다녀왔습니다. 한 번밖에 없는 신혼여행을 국내 여행으로 퉁치는 게 아쉽긴 했지만 해외여행은 나중에 자리 잡고 나서도 갈 수도 있는 거였으니 당장 아쉬운 마음은 뒤로 하기로 했죠. 아무래도 어릴 적에 빚보증 때문에 이꼴저꼴 다 보고 자랐다 보니 경제적인 어려움 없이 아이 둘 키우면서 평범하게 잘 사는 가정을 꾸리는 게 제 꿈이었어요. 경제적으로 안정감을 갖기 위해선 무엇보다 자가로 집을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하다 생각했고요.
당시 남편은 이런 제 꿈을 존중해줬고 긴축하며 살아본 적은 한 번도 없었을진데 경제권을 저한테 넘겨주고 저한테 맞춰서 살아줬습니다. 용돈도 최소한으로 타서 쓰고 그 좋아하던 술도 끊다시피 하면서 저를 도와줬었죠. 결혼 첫 해에 여름이 굉장히 더웠던 걸로 기억되는데 그때 에어컨도 없이 선풍기 두 대로 여름을 보냈어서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허리띠 졸라매며 사는 와중에도 사랑은 싹튼다고 결혼 이 년차가 되던 해에 첫째 아이를 갖게 되었어요. 자녀 계획이 없었던 게 아니다 보니 조금 이른감이 있었지만 이렇게 된 거 잘 키워보자고 했어요. 하지만 또 팔자 편하게 애 키우겠다고 제가 집에서 쉴 상황은 아니었다 보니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가 정말 막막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저희 친정이 빚도 다 갚아내고 조금씩 여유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집안 형편 때문에 제가 가고 싶던 대학도 포기했던 게 결혼할 때 한 푼도 못 보태줬던 게 평생 마음의 짐이었다며 친정어머니께서 조리원 비용도 내주셨고 아이도 대신 돌봐주시겠다고 해주셨습니다. 그 덕에 저는 딱 두 달 몸 추스르고 복직해서 맞벌이 생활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때가 한참 돈 모으는데 속도가 붙기 시작한 와중이었거든요. 그런데 아이 생겼다고 애 키워야 한다고 제가 덜컥 회사를 그만둬버리면 앞으로 돈을 모으기는커녕 여태껏 애써 모아놓은 돈까지 전부 까먹겠다 싶은 상황이었거든요. 그런데 저희 어머니께서 이렇게 선뜻 아이를 봐주시겠다 하니 정말 천만 다행이다 싶었고 그 감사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러던 와중 시어머니의 불만이 날이 갈수록 심해져 갔어요. 매일 친정어머니가 아이 봐주러 저희 집에 들락거리는 게 거슬렸던 거였죠. 그걸 가지고 제가 친정하고 시댁을 두고 차별을 하고 있다며 아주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런 시어머니의 반응이 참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죠. 제가 뭐 저희 집에 오겠다는 시어머니를 오지 말라고 막은 적이 있던 것도 아니었거든요. 애초에 저희 결혼할 당시에 시댁 들어와서 살라는 걸 거절하고 알아서 집 구해서 결혼식을 올린 걸 두고 아주 부모를 우습게 보는 자식들은 필요 없다고 니들 마음대로 하고 살라고 하시며 저희 신혼집 집들이도 안 오셨던 분이세요. 우리 아이가 태어났을 때도 축하는커녕 이참에 직장 그만두고 집에서 애나 키우라고 하셨던 분이죠. 그런 분이 저를 두고 친정만 편애하고 시댁을 배척한다고 하고 있으니 뭐라 할 말이 없더군요. 그렇다고 저희가 시댁을 찾아가지 않았던 것도 아니었어요. 언제까지 사이 나쁘게 지낼 수는 없으니 매달 한 번씩은 꼭 찾아뵙고 그랬었죠. 저희가 찾아간다고 해서 저희를 뭐 버선발로 마중을 나오신다거나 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허리가 아프네, 몸이 쑤시네 하면서 밀어놓은 집안일을 저에게 눈치 주면서 시키기가 일쑤였고 저희는 한 푼이 아쉬워 아끼고 있는 와중인데 그걸 알고 있으면서도 이게 먹고 싶네, 저게 먹고 싶네 하면서 저희들 데리고 외식 나가 한 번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씩 쓰게 만드는 게 일이었죠. 계산할 때가 되면 그깟 외식비 얼마 나온 걸 가지고 손을 바들바들 떨고 있느냐며 그렇게 돈을 아끼고 싶으면 시댁에 들어와 사는 게 맞지 않느냐고 빈정대질 않나? 저보고는 사돈 다 늙어서 애나 돌보게 만들고 개고생을 시키고 있다며 불효가 다른 걸 두고 불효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 너가 하는 짓을 두고 불효라고 하는 거라고 악담을 퍼붓기도 하셨습니다. 이참에 회사 그만두고 애도 직접 키우고 시댁 들어와 살면서 돈도 아끼고 살림하면서 효도나 하라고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였죠. 친정어머니 고생시키고 있던 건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 고생은 저희 어머니가 하고 계셨는데 왜 저희가 시댁에 들어가서 시어머니한테 효도를 해야 한다고 하는 건지 그런 앞뒤가 맞지 않는 소리를 하면서 계속 합가를 하자고 나오는데 그게 솔직히 너무 부담스러웠습니다. 제 나름대로 이런 시어머니의 악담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며 싹 다 무시하려고 노력했어요. 잊을만 하면 전화해서 저한테 잔소리를 해댔고 저희가 시댁에 직접 찾아뵙는 날이면 그때는 아예 얼굴 보는 앞에서 대놓고 갑질을 하고 그랬지만 언젠간 좋은 날이 오겠지 하고 생각하며 속으로 꾹꾹 눌러 참고 애써 무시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저렇게 악담을 쏟아내는 와중에도 어머니라고 해서 찍소리도 못하고 멀뚱히 있는 남편이 원망스러울 때도 있었어요. 하지만 최대한 그런 남편의 심정도 이해해주려고 노력했습니다. 남편은 그래도 자식인데 언젠간 시어머니가 경제적으로 우리한테 도움을 줄 때가 있지 않겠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러니 남편은 남편 나름대로 최대한 시어머니 심기를 거스를 만한 행동은 하지 않으려고 나름대로 눈치를 보고 있던 거였죠. 저는 시댁 재산에 눈곱만치도 관심이 없었어요. 여태 아무 지원 안 받고도 잘 살았는데 이제 와서 얼마 지원받는다고 해서 우리 인생이 뭐 크게 달라지겠다는 생각이 들지는 않았거든요. 남편 딴에는 자기가 결혼할 때 저보다 돈을 조금 해온 게 마음에 걸려서 그랬던 거라고 하지만 그깟 돈 얼마보다 중간 역할이나 잘해줬으면 더 좋았겠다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고부간의 갈등이 이혼 사유가 된다는 것 또한 진작부터 알고 있었지만 그때 당시에는 남편과 별다른 문제도 없었고 아이도 무럭무럭 잘 크고 있던 시기라 이혼 생각은 해본 적도 없었어요. 아이를 봐주시는 것 때문에 친정어머니가 매일같이 저희 집에 오셨었는데 남편은 최대한 불편한 내색 한 번 하지 않았고 제가 시달리는 만큼 저희 어머니한테 잘했거든요. 그랬기에 시어머니가 전화로 듣기 싫은 말 하는 거 사람 앞에 앉혀놓고 대놓고 악담하는 것쯤이야 그냥 저 하나만 참고 넘어가면 끝나는 거다. 시어머니랑 같이 살 것도 아닌데 그것 때문에 이혼까지 하냐 그런 식으로 생각했었습니다. 그렇게 세월은 흘러 흘러 저희 결혼 생활이 팔 년 차에 접어들 때쯤 대출을 더 받아야 하긴 했지만 결국엔 그렇게 원하고 원하던 집을 갖게 되었습니다. 당초 저희가 세웠던 계획보다 그리고 저희가 모아놓았던 돈을 생각해보면 조금 무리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아이가 학교 들어갈 나이가 가까워오니 싫어도 신경을 쓸 수밖에 없더라고요. 요즘 애들이 친구가 전세 살고 빌라 살고 그러면 그걸 가지고 애들끼리도 서로 무시하고 등급을 나눈다는 이야기를 들으니 더더욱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토록 바라던 집도 갖게 되었고 저도 남편도 나이가 먹어가면서 경력도 쌓이고 월급도 넉넉하게 오르면서 경제적으로는 여유가 많이 생겼어요. 여전히 대출을 갚아야 하긴 했지만 결혼 초랑 비교해보면 정말 장족의 발전을 이뤄낸 셈이었죠.
이런 저희를 장하다고 칭찬해줄 법도 한데 시어머니는 이번에도 또 합가할 생각은 안 하고 집을 샀다며 집들이에 참석조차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던 중 시댁에서 일이 터지고야 말았어요. 안 그래도 며느리인 제 앞에서만큼은 사람을 잡아먹을 기세로 날카롭게 굴던 시어머니였는데 언젠가부터 그 공격성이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다는 걸 체감하고 있을 때쯤이었죠. 그때쯤부터 시어머니가 저한테 했던 말을 또 하고 방금 꺼낸 말을 기억도 못하고 그러는 일이 잦았어요. 한 번은 식사 준비한다고 가스불을 켜놓았다가 냄비째로 태워먹고 아주 위험한 상황이 될 뻔한 적도 있었고요. 그렇게 깜빡깜빡하는 모습을 보게 되니 아무리 저한테 못되게 굴던 시어머니라고 해도 그냥 지나칠 수는 없더라고요. 시어머니한테 병원에 좀 한번 같이 다녀와 보자고 설득을 했지만 시어머니는 오히려 그런 저를 두고 멀쩡한 사람을 치매 환자를 만들고 있다며 입에 담기도 힘든 말을 퍼붓기까지 했습니다. 저도 그러려니 하고 포기할까도 했지만 자꾸만 그 증상들이 마음에 걸려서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시아버지도 설득하고 남편도 설득하고 심지어 미국에 체류 중인 신우한테도 연락을 해서 시어머니 마음 좀 돌려달라고 부탁을 했죠. 기나긴 설득 끝에 결국 시어머니를 모시고 병원에 다녀올 수 있었습니다. 결과는 제가 우려했던 대로 치매였어요. 다행히 비교적 초기에 발견된 상황이라 약물 치료를 시작하면 상태가 호전될 수 있으니 크게 걱정 말고 일단 상황을 지켜보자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렇게 앙칼지던 시어머니가 자꾸 초라하게 보이더군요. 하지만 안쓰러운 마음도 잠시였어요. 아무리 치매 판정을 받았더라도 며느리를 부려먹어야겠다는 마음은 까먹지 않으시더라고요. 오히려 치매 판정을 받은 이후부터는 매일같이 퇴근 시간마다 전화를 해서 네가 나 대신 네 시아버지 밥 좀 챙겨다오 하면서 저를 본격적으로 부려먹으려 들기 시작했어요. 집안일이 잔뜩 쌓여있는 건 기본 옵션이나 마찬가지였고요. 치매라는 병이 정말 신이라는 게 존재하는가 싶을 정도로 무섭고 슬픈 병이잖아요. 그동안 제대로 된 며느리 대접 한번 받아본 적 없었지만 그래도 시어머니가 정말 딱하다는 생각뿐이었어요. 남편도 엄청 우울해했고요. 저한테 상황이 상황인 만큼 시댁 좀 신경 써달라고 부탁을 해왔습니다. 매일같이 퇴근길에 시댁에 들락날락 하면서 집안일을 해주는 건 불가능했지만 최대한 자주 찾아뵙고 신경을 써보겠다고 했어요. 남편은 납작 엎드려 절이라도 할 기세로 저한테 고맙다고 말해왔고요. 하지만 약물 치료가 어머님 상태를 호전시킬 수도 있다던 희망적인 그 말과는 다르게 시어머니의 증세는 날이 갈수록 더 심해져 갔습니다. 요 근래에는 화장실 실수도 종종 하기 시작했어요. 그간 매일같이는 아니더라도 제가 꼭 주에 한 번은 퇴근길에 시댁에 들러 밀린 집안일도 해놓고 가고 그랬었는데 이젠 화장실 실수까지 하게 되니 제가 일주일에 한 번 오는 걸 가지고는 어떻게 손쓸 방도가 없었어요. 시부모님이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는 분들도 아닌데 왜 간병인 부를 생각은 하지도 않고 저한테 다 떠넘기는지 싶었죠. 남편도 종종 한 번씩 시댁에 들러서 얼굴을 비추긴 했는데 저한테 시키는 것과는 다르게 남편한테는 그 어떤 집안일도 시키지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한참 그렇게 정신없이 살고 있던 와중에 제가 또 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아이 둘 낳아서 행복하게 잘 사는 게 제 소원이긴 했지만 사실 당시에 하나 키우는 것만으로도 벅차서 둘째 계획은 거의 포기 상태나 마찬가지였었어요. 조심한다고 했는데 난데없이 아이가 생겼으니 정말 당황스러웠죠. 집을 이사하면서 대출도 새로 받았고 저희 어머니한테 또 갓난쟁이부터 새로 한 명 더 키워달라 부탁드리기엔 너무 염치가 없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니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고민이었어요. 다행히 저희 어머니께서는 둘째고 셋째고 낳기만 하면 당신이 다 봐줄 테니 그런 부분에 있어서 걱정은 하지 말라고 건강하게 출산할 생각만 하라며 저를 안심시켜 주셨어요. 친정어머니 덕분에 안심이 되긴 했지만 한편으로는 시댁엔 어떻게 이 이야기를 꺼내야 하나 싶었습니다. 그나마도 제가 주마다 한두 번씩 얼굴 비추고 집안일 도와드리고 그랬는데 이제 둘째가 생겼으니 앞으로는 그걸 못 해드린다는 말을 전해야 했으니까요. 시아버지의 반응은 제가 예상했던 그대로였습니다. 오히려 제 예상보다 더하며 더했지 절대 덜하지 않았어요. 시아버지한테서 치매 환자인 시어머니를 살펴야 하는 이 시국에 둘째를 갖는 게 말이나 되냐며 니들 지금 생각이 있냐 없냐는 잔소리를 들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애 가진 게 무슨 벼슬이냐고, 네가 애를 가진 거랑 아픈 시어머니 돌보는 거랑 무슨 상관이 있냐는 소리를 하더군요. 네 시어머니도 신우 가졌을 때 남편 키워내면서 집안일도 다 하고 집안 어른들 모시면서 다 해냈다는 말을 보태면서요. 그걸로 모자라 시어머니가 저렇게 된 게 저한테도 책임이 있다고 하면서 제 탓을 하더라고요. 진작에 처음부터 니들이 들어와 살면서 시어머니를 모셨더라면 어머님이 저렇게 되지 않았을 거라고요. 편하게 며느리 효도받으며 살아야 할 때에 떨어져 살면서 계속 고생시킨 장본인이 바로 저라는 소리였죠. 그러니까 이참에 더 늦기 전에 회사 그만두고 시댁 들어와서 시어머니 간호나 극진하게 해보라는데 이야기 들어보니 어머님 고생시킨 건 다른 사람이 아니라 아버님이 제일 고생시킨 것처럼 보이는데 제가 아니라 아버님이 어머님 간호를 해야 하는 게 맞지 않냐는 말이 목 끝까지 차올랐습니다. 직접적으로 저렇게 말하는 대신에 저는 신우 이야기를 꺼냈죠. 자식도 안 하는 간병을 왜 자꾸 저한테 바라시냐고요. 두 분한테는 신우가 있지 않냐고. 신우가 미국 간 지가 벌써 십 년인데 아직도 졸업장도 못 따고 학생 신분이지 않냐고. 당장 비싼 돈 주고 유학 간 결과물을 가져올 생각이 없으면 당장에라도 귀국시켜서 어머님 간병을 시키는 게 맞지 않냐고 했죠. 아니면 신우 뒷바라지 해줄 돈으로 간병인을 구하던지 요양원에 모시는 게 낫지 않냐고. 무작정 며느리한테 다 떠넘길 생각만 하는 게 아니고 현실적인 방안을 찾는 게 어머님을 위해서도 우리 모두를 위해서도 더 나은 방법이라고 말을 꺼냈죠. 합가 때문에 언쟁하러 찾아온 게 아니고 둘째도 생겼으니 앞으로 어머님 돌봐드리는 일은 더 이상 못한다고 말씀드리러 온 거라고 제 입장을 확실하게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옆에 있던 남편이 갑자기 한마디를 하더라고요. 이제 십 년 만에 드디어 내 남편이 중간 역할이란 걸 하는구나 싶어서 감동스럽기까지 했는데 남편이 난데없이 목에 핏대를 세워가며 너 지금 말 다 했냐고 하면서 저에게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말을 다 하긴 내가 무슨 말을 했다고 이러냐 따지니 제가 요양원 이야기를 꺼낸 걸 가지고 트집을 잡더라고요. 그동안 착한 척은 다 하더니 뒤로는 어머니 요양원 보낼 생각을 하고 있었냐고요. 우리 엄마가 치매를 앓고 있다고 해도 지금 이렇게 멀쩡하신데 아픈 사람을 앞에다 두고 요양원을 보내라느니 어쩌라느니 말을 할 수가 있냐고. 치매 걸린 사람이 우리 엄마가 아니라 장모님이었으면 네가 요양원 이야기나 꺼냈을 거냐며 저한테 성질을 부리는 거예요. 그때의 기분은 정말이지 그 어떤 말로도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태껏 이악 물고 버텨온 세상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죠. 저는 마음을 다잡고 남편한테 대답했어요. 치매 걸린 게 시어머니가 아니라 우리 엄마였다면 당연히 내가 모셨을 거라고요. 다른 이유가 있는 게 아니고 내가 자식이니까 모셨을 거라고. 당신 말대로 어머님이 멀쩡하다고 생각되면 나 말고 당신이 모시면 되는 거 아니냐고 했더니 불과 몇 초 전까지만 해도 목에 핏줄을 벌겋게 세워서 있는 대로 소리를 떵떵 치던 사람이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자긴 남자라서 그런 거 못하는 거 알지 않느냐고 찌질하게 대답을 하더군요. 그 말을 들으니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시어머니 갑질을 견뎌내며 바쁜 시간이나마 쪼개가면서 시댁에 최선을 다했는지 싶더군요. 그래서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고 남자라서 못하는 거면 미국에 있는 당신 동생 불러다가 간병을 시키면 되는 거 아니냐고 다시 따졌습니다. 막말로 신우가 미국에 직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가정을 꾸려서 거기서 살고 있는 것도 아닌데다가 뭐 박사학위 딴다고 논문 준비하는 것도 아니고 학부 졸업장도 못 따서 허덕이고 있는데 이미 실패한 유학을 포기시키는 게 뭐가 어렵냐고 했어요. 그냥 신우 유학 포기시키고 어머님 간병하라고 하고 시댁 전재산 신우한테 물려주면 해결되는 거 아니냐고 자리에서 일어났죠. 그날 이후로는 남편도 자존심 때문에 저한테 사과하기가 싫었던 건지 말 한마디 걸지도 않고 집에서 저를 피하더군요. 불편한 걸 떠나서 엄마 아빠가 이렇게 사이 나쁘게 지내는 모습 보여주는 게 교육상 안 좋을 것 같아서 어떻게 풀어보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시어머니 모시고 사는 방법 외에는 자기랑 풀 방법이 없다며 끝까지 똥꼬집을 부리더군요. 그래서 저도 그냥 포기해버렸어요. 그렇게 냉전 상태로 몇 주 지났을 때쯤 신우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이젠 신우까지 나서서 무슨 소리를 하려나 싶었는데 한다는 소리가 이 상황에 둘째를 갖는 건 말도 안 되는 거라며 자기가 수술 비용이며 그런 거 다 내줄 테니 아이를 포기하라는 말을 꺼내왔습니다.
대번에 저는 너 지금 말 다 했냐? 미치지 않고서 사람이 어떻게 그런 말을 하냐 하면서 네 엄마 간병해달라고 지금 내 자식을 포기하라고 하는 거냐고 저도 세게 한마디 했죠. 된통 저한테 말로 두드려 맞은 신우가 지 오빠한테 일러바치기라도 했는지 퇴근해온 남편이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해서 저한테 시비를 걸어왔습니다. 남편은 내 동생이 뭐 틀린 말 했냐고, 엄마가 저런데 우리끼리 행복하게 사는 게 말이나 되냐면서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더라고요. 싸움이 커지면서 한참 감정이 격해지는 가운데 배를 찌르는 듯한 통증이 느껴졌고 저는 갑자기 하혈을 하게 되었어요. 마무리도 짓지 못한 채 급하게 병원으로 가야 했죠. 병원을 가는 길에 불길한 예감이 들었지만 제발 그것만큼은 아니길 기도했는데 결국 우리 아이는 세상 구경도 못 해보고 저와 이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와중에 남편은 어차피 이렇게 될 운명이었으니 이렇게 된 거라면서 시부모님과 합가는 언제쯤 하면 좋을지 몸 추스르면서 한번 생각해보라고 하더군요. 여태까지 함께한 세월이 무색하게 느껴졌죠. 이 자식이 그동안 알고 지내던 내 남편이 맞나 싶었어요. 평소에도 시부모님 돈 때문에 눈치나 봤지 그렇게 효자는 아니었는데 뭘 잘못 먹고 와서 저러나 싶더군요. 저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고 그냥 멍하니 남편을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남편도 눈치가 있으니 뭔가 안 좋은 낌새를 눈치챈 건지 병원비랑 그런 건 신우한테 보내달라고 할 테니 일단 그런 부분은 걱정하지 말라고 말하며 도망치듯 병원을 빠져나갔어요. 퇴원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저는 구청에 들러서 이혼 서류를 챙겨서 왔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남편한테는 퇴근하면 시댁으로 오라는 말 한마디 남겨놓고 혼자서 이혼 서류를 작성하기 시작했죠. 아이를 친정에 맡겨두고 남편 퇴근 시간 맞춰서 시댁 앞에서 남편이 오길 기다렸습니다. 남편이 시댁에 들어가는 걸 보고 저도 그제서야 시댁으로 따라 들어갔고요. 들어가자마자 다른 그 어떤 말도 꺼내지 않고 시아버지와 남편 앞에 준비해놓은 이혼 서류를 집어던졌어요. 제가 집어던진 게 이혼 서류인 걸 알게 된 시아버지와 남편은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혼까지 하는 건 아닌 것 같다며 그제서야 제 눈치를 보며 저 자세로 나오더군요. 애를 아빠 없이 크게 만들 생각이냐며 애를 생각해서라도 성급한 결정 내리지 말라고, 그리고 오늘부터라도 다른 좋은 방법이 없는지 한번 알아보자고 저를 회유하기 시작했어요. 두 사람에게 나는 이미 마음 굳혔으니 그걸 돌릴 생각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 집 구석에 단 일 분 일 초도 있기 싫은데 이혼 서류 전해주러 온 거니 그렇게 알라 말하고 저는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두 사람이 동시에 밖으로 나가는 저를 쫓아와선 또 우리 아이를 걸고 넘어지더군요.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손자는 무슨 잘못이냐고, 너 같은 건 애엄마 자격이 없으니 애는 데려갈 생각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애 보고 살고 싶으면 이혼은 없던 걸로 하라고 겁을 주는데 사실 양육권을 포기하고픈 마음은 눈꼽만치도 없었지만 괜히 아이 때문에 망설이는 모습을 보여줬다간 그걸 빌미로 주도권을 넘겨주게 될까봐 알겠다 말하고 양육권은 포기할 테니 우리 아이 훌륭하게 잘 키워달라고 대답했죠. 제가 강하게 나오니 시아버지가 애를 엄마 없이 어떻게 키우냐며 어버버버 거리고 있고 남편도 악에 받쳐서는 나는 절대 이혼만큼은 해줄 생각이 없다며 저 보는 앞에서 이혼 서류를 갈기갈기 찢어버리면서 맞불을 놓더군요. 그런 남편에게 협의 이혼을 할 생각이 없는 것 같은데 그럼 나도 어쩔 수 없겠다고 날 박는 대로 변호사 선임해서 법대로 해야겠으니 한번 갈 때까지 가보자고 했죠. 대신 법대로 하는 만큼 미국에 있는 신우를 포함해 당신 식구들 전부에게 위자료도 제대로 청구할 테니 그건 그렇게 알라고 엄포를 놓았습니다. 남편도 생각해보니 승산이 없는 싸움이란 걸 깨달았는지 바로 다음날 이혼 서류를 작성해서 보내왔어요. 결국 양육권도 제가 갖기로 했고 이혼도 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 진흙탕 싸움으로 번지지는 않았고 원만한 협의를 할 수 있었어요. 결혼할 때 제가 가져온 돈도 더 많았고 아이가 앞으로 자람에 있어서 양육비 문제도 있었으니 집은 대출 남아있는 그대로 제가 갖기로 했고 남편은 몸만 나가는 걸로 합의를 봤습니다. 그렇게 십 년 결혼 생활에 종지부를 찍어버렸어요. 시작할 때 말했던 대로 혼자서 애 키우는 것부터 먹고 사는 것까지 힘든 일 투성이이긴 하지만 이 결정을 한 번도 후회해 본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우연찮게 남편의 지인을 마주치게 되면서 남편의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아이가 보고 싶다고 연락을 해올 법했는데 도무지 연락 한 통 오질 않아서 무슨 일이 있나 보구나 생각은 했었거든요. 시댁에서는 저랑 남편이 이혼하자마자 시어머니 간병을 할 사람이 없으니 결국 미국에 있던 신우를 불러내기로 했었다고 해요. 알고 보니 신우도 거기서 십 년 동안 졸업장 하나 취득 못하고 학생 신분 유지하고 있었던 게 공부에 뜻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어떻게든 시민권자 남자를 만나서 결혼할 생각으로 뻐기고 있었던 거랍니다. 신우도 생각이 있으니 자기가 미국에서 십 년 살았다는 것만 가지고 한국에서 먹고 살 가망이 없다는 걸 어렴풋이 알고 있었나 봐요. 거기에 치매 걸린 시어머니까지 모셔야 한다면 직장은커녕 결혼도 물 건너가겠다는 생각이었나 봐요. 그래서 어머니를 자기가 모시는 대신 시댁 유산은 전부 자기가 물려받는 걸로 하자고 제안했고 남편한테는 유산 포기각서를 쓰라고 강하게 나왔다고 합니다. 저희 결혼 생활 내내 남편이 시댁에 직접적으로 뭘 해줬던 건 며느리인 저를 부려먹는 것 말고는 전무했지만 남편은 그마저도 전부 자기 공 아니었겠냐며 여태까지 십 년간 자기가 모신 게 있는데 어떻게 유산을 포기할 수가 있겠냐고 각서는 못 써주겠다고 나왔대요. 신우도 단호하게 그럼 오빠랑 아빠가 알아서 모시라고 한마디 했고 그 길로 가족들과 연 끊고 아예 미국에 눌러 살기로 했답니다.
남편과 아버님에겐 마지막 카드나 마찬가지였던 시누가 사라지고 나니 달리 선택지가 없어서 결국 남편이 시댁에 들어가서 아버님과 번갈아가며 밤낮으로 시어머니 간병을 하기로 했다나 봐요. 그런데 남편은 곧 죽어도 일하고 돌아와서 어머님 간병을 할 생각이 없었던 건지 일부러 퇴근도 늦게 하고 그러면서 모든 짐을 시아버지한테 떠넘겼다네요. 견디다 못한 아버님은 간병인을 구할 테니 남편 보고 간병인 비용을 대라고 나왔다 하고요. 남편 월급을 제가 뻔히 알고 있는데 지원금이 얼마나 나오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비용 빼고 나면 남편 월급에서 남는 게 거의 없을 거거든요. 그래서 간병인을 구하려던 계획도 무산이 되었고 어머님은 결국 집 근처 요양원으로 모시게 되었답니다. 그러는 과정에서 남편과 시아버지 관계도 소원해져서 결국 견디다 못한 남편은 그 집에서 독립을 해서 나왔고 지금은 회사 근처에 코딱지만한 원룸 하나 구해서 거기서 혼자 먹고 자고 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마음 한편으로는 시댁 식구들이 그동안 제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뼈에 사무칠 정도로 한번 직접 느껴봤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어요. 시어머니도 오래오래 사셔서 더 오랫동안 시댁 식구들을 괴롭혀 주셨으면 했죠. 그런데 제 이혼을 계기로 아예 온 시댁 식구들이 서로 연 끊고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으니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결과인 것 같아서 속으로 혼자 만족스러워했네요. 뿌린 대로 거둔다는 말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니구나 싶기도 했고요. 이따금씩 제가 너무했던 건가 괜히 죄책감에 시달릴 때가 있었는데 결국 저 꼴이 난 걸 보니 제가 정말 좋은 결정을 내렸다는 생각뿐입니다. 이제 마음에 걸릴 거 없이 저랑 제 아이 행복만 생각하면서 살아가야겠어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